밤이다 낮이다 밤이다 낮이다 밤이다 낮이다.
너 지금 뭐해?
밤이다 낮이다 놀이.
나 돈도 많고 잘생겼고 여자친구가 없을까? 음, 음, 아, 시원하네.
김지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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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지훈.
와, 쟤 다리 좀 봐.
아, 쭉쭉 빵빵인데.
어딜 봐, 보지 마.
아, 네가 보라며.
어떻게 그런 데를 볼 수가 있어. 딴 여자 다리를 봐? 지금 장난해? 나랑 장난해? 눈 안 돌려? 지금 당장 돌려. 땅 봐.
야, 우리 여기서 씻어도 돼?
야, 인마 괜찮아. 그냥 여기서 씻자자 우리.
오케이.
오케이. 얘네들 어디서 왔어?
야,
Party time!
김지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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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지훈.
내 사탕 먹었지?
안 먹었어.
오빠 먹었잖아.
안 먹었어.
내 거 먹은 거 다 알아.
그만 괴롭혀.
빨리 내놔, 빨리. 내 거 내놓으라고.
저리 가. 안 먹었다고.
빨리 뱉어내, 뱉어내. 내놔, 내놔.
안 먹었다고. 죽을래?
엄마 피곤해. 빨리 자.
야,
야, 어떻게 지내?
나 어제 대박 사건.
왜 말해봐봐.
나 어제 카톡으로 너한테 야동 보내줄라 했는데 잘못했어. 아버지한테 보내.
아, 저희 환자분 입 좀 크게 벌려주세요.
네.
아, 이번 휴일에 어디 놀러 가시나요?
아, 그게.
아, 환자분 진료 중에 말은 삼가해주세요.
예.
아, 저는 이번 휴가에 남편이랑 하와이 가기로 했어요. 혹시 자녀분 계신가요?
아, 예.
아, 저 진료 중에 말씀하시지 말라니까요.
아, 예.
아, 여기 뒤에 충치가 하나 보이는데 주식이 바나나이신가요?
아, 예.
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진료 중에 말씀하시지 마세요. 아, 그럼 한번 맛을 보고 괜찮은데? 자, 한번 냄새를 맡아볼까?
아, 대박. 아, 냄새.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고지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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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훈!
야, 좀 비켜.
아, 싫어. 너나 비켜. 내가 먼저 왔거든.
아, 좀 비켜보라니까.
아, 싫다고. 너나 비켜.
아, 진짜. 아, 나 올라간다.
뭐야, 뭐야, 뭐야. 아야, 아, 무거워. 아야, 내려와. 아야, 뚱땡아, 내려와.
아, 재밌다.
무겁다고. 무겁다고.
뚱땡이? 뭐 뚱땡이라 불렀어?
비키라고.
아, 비켜, 비켜. 때린다. 아, 비켜, 비켜, 비켜. 아, 비켜.
내려가, 야,
아, 비켜, 비켜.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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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비켜.
아, 진짜 돼지야, 내려가.
뭐?
애미야.
예, 언니.
애미야, 거기 있느냐?
예, 언니.
애미야, 국이 짜구나.
예? 예? 예?
애미야, 물 좀 다오.
어머니, 어디세요?
애미야, 간 좀 봐라.
예? 예? 간이 좀 짜네요? 간이
못 먹겠다. 다시 만들어.
고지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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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나 어떻게 커피 너무 많이 마셨다. 잠이 많이 안 와. 어떻게 그거
내 말이 그 말이야. 이거 완전 짱이야. 거쳐지는 또 헤어지자 난리야. 괜찮아. 내 말이 그 말이야. 이거 완전 짱이야. 거쳐지는 또 헤어지자 난리야. 괜찮아. 커피나 한 잔 더 하고 얘기는 하자. Oh my god. 야, 근데 대박 사건 큰일 났어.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우와, 오빠 너무 멋있죠? 어떡해.
아, 저게 김지훈이 아닌가? 고지훈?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대박. 아, 냄새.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Can you snap?
냄새 맡으라며. 그래야 될 거 아니야.